안녕하세요, 보생보사입니다. 자, 데크 전문 리뷰어죠. 오늘 가지고 온 deck는 Olympian 선수 중에 빅와일드 선수라고 있어요. 올림픽 삼 관왕이에요. 금메달 두 개, 동메달 하나. 그 선수가 만든 deck라고 와일드 deck예요. 그 선수가 만든 그 선수 이름을 딴 와일드 deck고요. 이오이육 시즌부터 엑스게임에 들어와요. 지금 제가 가지고 온 모델은 Seeker라고 그냥 all-mountain용이에요. 얘네 카탈로그상 all-mountain용으로 나온 deck고, 저는 이 deck가 한국 설질에서 카빙이 어떤지 테스트를 해보러 왔어요. 제가 와일드 deck는 이미 일본 파우더 설질에서 한번 타봤거든요. 일본에서 되게 조작성도 좋고 탄성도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에서 카빙이 어떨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얘네 카탈로그상 얘는 flex 육이라 나와있는데 되게 말랑해요. 지금 아예 처음 타보는데 과연 슬로프에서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제가 한번 타볼게요. 알파인이랑 해머보드도 곧 출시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제가 나오면 한번 받아서 또 다른 deck들도 리뷰를 해볼게요. 오늘 이렇게 와일드 deck 한번 타봤는데요. 얘가 free deck라서 확실히 아이스에 약한 부분이 많았어요. 특히 급사 부분에서 타는 게 조금 많이 힘들었거든요. 근데 또 신기한 건 얘가 가속이 되게 잘 붙어요. 조금 저는 아쉬웠던 게 데크 길이가 백오십오가 아니라 한 백육십 정도였으면 더 좋은 카빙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애초에 all-mountain용으로 나온 거라서 깡설이죠. 어느 정도 깡설인 부분에서 카빙하기에는 조금 약한 부분도 많았어요. 하지만 확실히 완사에서 트릭하면서 놀기는 되게 좋은 데크라 생각이 들고 완사에서 연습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데크 자체가. 급사에서는 조금 약한 면모를 보여주는데 완사 한 중급, 그러니까 휘팍으로 치면은 슬로프 스타일 정도의 경사에서는 엄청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요. 특히 애가 턴 후반부에 쫙 생각보다 잘 치고 나가요. 근데 확실한 건 해머보드보다는 약하긴 하죠. 아무래도 프리 데크니까. 그래서 저는 이 보드를 좀 편하게 타고 싶거나 진짜 이 카탈로그처럼 올마운틴용으로 쓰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네요. 오늘의 데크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데크 리뷰, <laughs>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할게요.